대전시 서구 둔산동에서 승객 두 명을 태우고 택시를 운전하고 가던 그 택시기사 이모 씨가 차량 운행 중에 갑자기 급성 심장마비 증세를 일으켜서 핸들 앞으로 그냥 꼬꾸라집니다. 핸들을 조작하지도 못하고 가속 페달 위에 밟혀져 있는 발은 계속해서 페달을 밟아서 결국은 앞서가던 차를 추돌하고 맙니다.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그 택시를 타고 있던 승객들이 정신을 잃어버린 그 운전자 이 씨를 그냥 그대로 두고 차 뒤에 트렁크 문을 열고 자신들의 골프 가방을 꺼낸 뒤에 심장이 멈춰 쓰러진 이 씨에 대한 그 택시 기사에 대한 아무런 응급 조치나 신고도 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를 떠나버린 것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제가 지금 드리는 겁니다. 그 두 명의 승객들은 도대체 어떤 중요한 일이 있었기에 죽어가는 생명을 내버려 두고 그렇게 도망치듯 그렇게 가버렸을까요? 두 명의 승객이 급히 사라질, 급히 자리를 떠난 이유가 두 시간 후에 밝혀졌습니다. 사고 당시 택시에 타고 있었던 그 두 명의 승객은 공항에 가는 공항버스 출발 시각이 십 분밖에 남지 않아서 그래서 그 택시에서 내려서 다른 택시를 잡아 타고 공항버스를 타러 갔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 두 사람에게, 그 택시를 타고 있었던 그 두 사람에게 눈앞에서 죽어가는 한 사람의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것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그 택시에 타고 있었던 그 두 승객을 처벌할 법은 없습니다. 그들이 잘못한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잘못한 게 없어요. 그런데 과연 죽어가고 있는 그 위급한 상황을 만난 그 사람의 생명보다 과연 무엇이 더 중요하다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기에 그런 행동을 했을까? 더더군다나 다른 택시를 타고 이동해가는 그 십 분의 그 시간 속에서 미리 신고라도 하고 알렸으면 이 택시기사가 생명을 건졌을 텐데 결국 뒤늦게 다른 사람이 신고하여서 병원에 옮겨졌지만 결국 이 택시기사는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도 예수님과의 율법 교사의 대화와 그 율법 교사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비유의 말씀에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율법교사의 지적 수준에 맞추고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율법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 그리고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적용하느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이 율법에 정통했던 이 율법 교사가 아주 의기양양하게 자신 있게 당당하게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여 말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주 당당하게 자신이 율법 교사니까 율법의 말씀을 그렇게 예수님 앞에서 했습니다. 그 율법 교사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정말 잘 알고 있구나. 네 대답이 정말 옳다. 그러면 너는 가서 이렇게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행하라, 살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율법교사가 다시 한번 묻습니다. 예수님, 내 이웃이 그럼 누굽니까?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묻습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 그 다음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에 관한 말씀이 그 다음에 나오는 것입니다. 율법교사가 물어요. 내 이웃이 누굽니까? 내 이웃이, 내 이웃이 누구냐고 묻는 그 질문 앞에 예수님께서 답변으로 하신 말씀이 이 사마리아 사람 비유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저마다 성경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이해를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메시지 성경으로 번역된 그 본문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삼십 절 말씀을 읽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고 있는데 도중에 강도들의 습격을 받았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빼앗고 때려 거의 죽게 해놓고는 버려두고 가버렸다. 이어서 경건한 레위 사람이 나타났다. 그 역시 부상당한 사람을 피해갔다. 그는 상처를 소독하고 붕대를 감아 응급조치를 한 뒤에 그를 자기 나귀에 태워 여관으로 데려가 편히 쉬게 해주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생각은 어떠냐? 세 사람 가운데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었겠느냐? 아멘. 저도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 사람, 이 세 사람 가운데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까? 예, 물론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참 의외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이나 하나님께 예배하기에 모든 것을 자신의 삶을 드리는 레위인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주지 못하고 당시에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짐승 취급받았던 사마리아 사람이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이 율법 교사가 자존심이 있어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하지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에게, 율법 교사에게 사마리아 사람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주었겠느냐라고 물으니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라고 에둘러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율법 교사가 예수님에게 물어요. 예수님, 내 이웃이 누구니까? 이 율법 교사는 자기는 율법에 기록된 대로 옳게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율법에 기록된 대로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온 삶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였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서 이와 같이 해라 그렇게 말하니까 이 사람이 어, 저는 그렇게 하고 살아오고, 살아오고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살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율법교사의 말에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사람 비유를 하시면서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라고 하는 다른 관점의 말씀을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누가 나의 이웃인가? 나의 관점에서 나는 누구의 이웃이 되어야겠는가? 다른 사람으로 그 관점이 옮겨져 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관점에서, 내 관점에서 나는 말씀대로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까? 다른 사람도 너를 보면서 네가 나의 이웃이다라고 다른 사람들도 생각하겠느냐? 라고 하는 것을 물으시는 거죠.
앞서 소개한 택시의 두 승객이 왜 쓰러져 죽어가고 있는 택시기사를 내팽개쳐 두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가지 이유는요, 그들은 택시기사를 이웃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택시기사를 내 몸처럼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냥 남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 만나서 거반 죽게 돼 있는 그 사람을 자신의 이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제사장은 오던 길을 돌이켜서 갔고 레위인은 그 길을 피해서 갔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강도 만난 사람이 자기의 이웃이라고 생각했다면 과연 레위인과 제사장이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 말씀을 삶에서 살아야 되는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과 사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다시 말해서 너희가 옆에 있는 한 사람, 아주 연약한 사람, 그 사람에게 물 한 그릇 떠주고 그 사람의 손 한번 잡아주고 그 사람을 따뜻히 안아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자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다시 말해서 내 옆에서 고난당하고 슬퍼하고 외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그 사람을, 급성 심장마비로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을 그저 내 갈 길 바쁘다고 그저 가버린 그 행동은 예수님에게 한 행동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돌보아야 할 이웃들은 정말 많습니다. 어쩌면 나도 누군가에게 돌봄을 당해야 될 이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에 우리 소망교회 성도들은 여러분들이 돌봐줘야 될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형편에 따라서 나도 누군가가 나를 좀 돌봐주었으면, 위로해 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매일 매 순간 우리가 돌보아 주어야 될, 우리가 이웃이라고 생각해야 될 그 사람들을 우리로 하여금 만나게 하십니다. 매일같이 우리에게 보내주시고요, 매일같이 우리로 하여금 스쳐 지나가게 합니다. 부디 우리 소망교회 성도들은 쓰러진 택시기사를 버리고 그 자리에서 도망치듯 떠나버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에게 베푼 친절과 섬김, 참으로 대단한 섬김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칭찬 마땅한, 칭찬하기에 마땅한 그런 섬김이었습니다. 아마 이 사마리아 사람도 분명 무엇인가 중요한 일을, 일을 하기 위하여 어디론가 가고 있던 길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비유의 전체적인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이 강도당한 사람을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여관 주인에게 말합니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내가 계산해 주리라. 다시 말해서 자기가 지금 끝까지 계속해서 이곳에 머물러 있을 수 없으니 내가 돈을 줄 테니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시고 내가 준 돈보다 더 비용이 들어가면 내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터이니 그때 나에게 청구하십시오. 이 사마리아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해서 그저 할 일 없이 빈둥빈둥 놀고 있는, 어디 뭐 여행 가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뭐 오늘 못 가면 내일 가지, 내일 못 가면 모레 가지, 그렇게 할 일 없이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도 바쁨이 있었고 이 사람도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에게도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던 길을 멈추고 기름과 포도주를 강도 만난 사람의 상처에 붓고 싸매는 등 최선의 응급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나귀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갔으며 후속 조치까지 완벽하게 그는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점이 들어요. 자, 이 사마리아 사람은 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이 강도 만난 사람을 그렇게 정성스럽게 보살필 수 있었을까요? 사람 취급받지도 못하고 아무도 자신을 인간 대우해 주지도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강도 만난 사람을 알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이 사람은 자신이 가던 길을 멈추면서까지, 또 자기의 나귀를 내어, 내어주면서까지, 또 자기의 비용을 들이면서까지 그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었을까요? 어떤 에너지가, 무슨 마음이 그로 하여금 그 선한 행동을 하도록 하게 했을까요?
삼십삼 절 말씀에 그 실마리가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게 되면은 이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나 거반 죽게 된 그 사람을 보았습니다. 보았을 때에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에이, 목사님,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 저도 맨날 갖고 살아갑니다. 저에게도 늘 세상 사람을 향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저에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본문에 나오는 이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래 뜻을 아시면 마음이 달라지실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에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가졌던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이 말의 헬라어 원문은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헬라어는 모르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 헬라의 원뜻은 무엇이냐면 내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아픔을 느끼는 것입니다. 강도 만난 건 저 사람인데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바라보고 있는 내 마음이 내 창자가 끊어질 것처럼 아픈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자녀가 열이 펄펄 나고 밤새 끙끙 앓으면 우리 부모된 여러분들 마음이 어떠세요? 에휴, 너는 너고 나는 나니까 너는 아픈든지 말든지 나는 그냥 잘난다, 피곤하다, 오늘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아휴, 잘 낫겠지. 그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가지고 있겠죠. 잠이 잘 오십니까? 애간장이 녹는다라고 하는 마음, 말씀 아시죠? 애끓는 심정으로 부모가 자녀를 본다라고 하는 그 마음. 애간장이 녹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 몸속에 있는 장기가 다 녹아져 내릴 정도로 그가 당하고 있는 고통을 내가 지금 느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을 때 느꼈던 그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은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예요. 자기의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그 고통을 함께 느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베푼 행, 선행의 원동력은 어떤 종교적인 의무감이나 높은 윤리의식이나 혹은 자기 이익을 계산한 자선이 아니라 가슴 속에서 우러나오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었어요. 상대방의 그 고통이 내 고통으로 여겨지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마리아인의 사랑의 원동력이었고 강도 만난 사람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 주었던 내적인 동기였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Compassion. 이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 또한 마찬가지의 뜻입니다. 함께 겪다, 함께 고통당하다, 함께 아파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여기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말 성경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이 개념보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당하고 함께 동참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 더 와닿지 않습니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 자신이 강도 만난 사람의 입장이 된 것입니다. 우리말 중에 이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이 성경의 헬라어 원문과 가장 가깝게 쓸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공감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공감. 그가 느끼는 감정을 내가 똑같이 느낀다라고 하는 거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겪어주는 것. 내 자녀가 건강할 때 함께 기뻐해주고, 내 자녀가 아플 때 부모가 함께 아파해주고, 내 자녀가 공부를 시험 성적을 좋게 맞았을 때 함께 기뻐해주고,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못했을 때 함께 아파해주고, 내 자녀가 아플 때에 내 부모가 내가 같이 밤새워가며 같이 아파해주는 마음. 그것이 바로 공감의 마음 아닙니까? 공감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그러한 선행의 행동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로부터 그 사랑을 받은 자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 앞에 나오는 수많은 무리들을 바라보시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셨느냐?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여기서 사람들을 바라보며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바로 스플랑크니조마이, 똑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겪어주는 예수님 앞에 몰려든 그 수많은 무리들과 예수님께서 같은 마음을 가지셨다라는 거예요. 백성들의 아픔이 내 아픔이요, 백성들의 고통이 내 고통이요. 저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오늘의 이 슬픔과 오늘의 이 아픔이 예수님께서 함께 겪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공감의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으면서 우리가 너무나 그 내용은 잘 알고 있는데 정말로 우리 안에 그 공감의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이 공감, compassion, 함께 아파하는 마음이 생기면 내가 타고 가는 나귀에서 내가 내려서 어려운 이웃을 향해 우리는 가까이 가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의 편안한 안락한 생활 속에 누군가가 들어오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기득권을 누군가가 함께 공유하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불쌍히 여기고 이웃을 사랑한다라고 하지만 여기까지, 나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는 선까지, 딱 거기까지만 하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공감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내가 내 기득권에서 내려와서 그들 가까이로 다가갑니다. 이웃이라는 말이 그거 아닙니까? 가까이 살아가는 사람. 우리는 주저없이 누군가를 내 자신의 공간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바로 이 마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의 이 마음 한 켠을 내주기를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공감의 마음이 있으면 우리의 나귀에 어려운 이웃을 태워주게 됩니다. 나귀는 작은 동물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타기에는 힘이 듭니다. 누군가를 내가 타고 있는 나귀에 태우려면 내가 거기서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을 태우고 걸어갈 때 나는 그 나귀 옆에서 걸어가야 됩니다. 그러나 공감의 마음이 있으면, 함께 아파하고 함께 느끼면 우리는 나귀에서 내려와 즐겁게 걸을 수 있습니다. 내가 누릴 자리를 고통당하는 이웃에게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 아닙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 공감의 마음이 있으면 상처 입은 사람을 끝까지 책임지게 됩니다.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자신의 나귀에 태우고 여관으로 데려가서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대충대충 하는 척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으니 그냥 이 정도까지만 해야 되겠다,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흉내만 낸 것이 아니라 끝까지 책임을 졌습니다. 비용도 충분히 지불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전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런 친절을 베풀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자신은 누군가로부터 대접받지도 못했던 사람인데, 당시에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사람인데, 오히려 그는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모든 지체들이 누구에게나 공감해 줄 줄 아는 진실된 사랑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소망교회가 이 제천 땅에 정말로 이웃들의 아픔에 함께 공감해 줄 줄 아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공감의 마음은 착한 사람들, 섬세한 사람들만의 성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모든 사람의 성품입니다. 이 공감의 영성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들의 삶의 구석구석에도 이 공감의 영성이 발휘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주변 모든 사람들의 이웃이 되어 주라는 것입니다. 우리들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우리가 먼저 다가가서 아픔 당한 자들, 고난 당한 자들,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픈 자들, 슬픔 당한 자들과 함께 슬퍼하는 그러한 이웃이 되어주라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 모든 소망교회 성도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따라 날마다 날마다 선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머무는